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곧 비행을 가고요. 비행 가기 전에 푸념을 조금 늘어놓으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아주 아주 부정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으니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게 싫으신 분들은 뒤로 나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8월 31일 마지막 날이에요. 제가 8월달 스케줄은 어땠냐면요. 신청한 비행을 아무것도 받지 못했습니다. 뭐 어려운 거 신청한 것도 아니에요. 뭐 말라가 96시간 뭐 이런 거 신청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중국 뭐 이런 거 40시간짜리, 48시간도 아니고 이런 거 몇 개 비딩했는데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뭐가 저를 이렇게 화나게 했냐. 일단 처음으로 말씀드린 대로 신청한 비행을 단 한 개도 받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번 달 비행시간이 118시간입니다. 118시간. off가 딱 8개 있어요. 제가 안 그래도 이번 달에 신청한 비행이 하나도 없는데 113시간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사실 승무원한테 로스터는 전부거든요. 비행이 너무 거지 같고 힘들어도 내가 신청한 비행 한두 개가 있으면 그 비행을 가려고 버텨요. 근데 요번에 제가 버틸 그런 게 없잖아요. 비행도 많은데 버틸 만한 그런 기다려지는 비행도 없고. 근데 제가 사실은 오늘이 스탠바이였습니다. 근데 스탠바이에서 설마 부르겠어 싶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 비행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113시간이었거든요. 근데 불렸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가기 싫어하는 바르셀로나로 불렸어요. 왜 가기 싫어하냐면 현직분들만 아실 텐데 787-9의 더블 케이터링이라서 싫어합니다. 저 또 이코노미 시니어라고 galley 시킬 거잖아요. 어머. 네, 헤어스프레이가 공기 안 좋나 봐요. 저 공기청정기가 도네. 그래서 총 8월 비행시간이 118시간이 됐고요. 다음 달은 어떻냐? 117시간입니다. 전현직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미친 비행시간인지. 만약에 저희가 서비스가 없으면 그래도 갈만해요. 근데 우리는 뭐다? 세계 최고 항공사다. 서비스가 타 항공사 비교해도 월등히 많은 항공사인데 그렇게 118시간이 있으면 몸이 진짜 힘들거든요. 왜 이렇게 비행이 많냐? 정확한 건 저도 몰라요. 내가 매니지먼트 팀이 아니니까 내가 어떻게 알아. 듣기로는, 그리고 예상을 해보기로는 첫 번째 이유는 크루가 모자르답니다. 그쵸? 일단 이게 첫 번째 이유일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작년에 제가 한 6개월 정도 비행시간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때 저만 없었던 게 아니라 모든 크루가 좀 비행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저는 평균적으로 한 50에서 60시간 정도 일할 정도로, 그때 행복했는데. 그때는 크루가 되게 많았었나 봐요. 그래서 비행시간이 그렇게 없었고, 반대로 지금은 크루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왜 부족하냐? 왜겠어요? 퇴사를 많이 하니까. 저희 한번 미사일 터진 적 있잖아요. 그 미사일 때도 많이 퇴사했고 그 이후로도 그냥 줄줄이 퇴사를 하고 있습니다. 더는 못 버티는 거죠, 애들이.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제가 병가를 갔다 왔잖아요. 그 난소낭종 수술하느라 병가를 갔다 왔어요. 병가 동안 비행을 안 했겠죠? 그럼 다른 애들보다 비행시간이 적겠죠? 그래서 저한테 비행을 몰아서 주는 것입니다. 저한테만요? 아니에요. 모든 병가를 갔다 온 친구들한테 비행시간을 몰아서 줘요. 왜냐면 다른 친구들한테 비행을 계속 많이 주면 그 친구들이 오버타임이 될 수도 있고, 그럼 그 친구들한테 오버타임 돈이 줘야 되니까. 저희 회사 추가 수당 돈 절대 못 받아요. 그거 기준 올려놔가지고 절대 못 받습니다. 그래서 요즘 다들 비행이 많다 많다 해도 성실하게 <laughs> 비행을 해온 친구들은 또 off가 많아요. 근데 swap이 안 되는? 이게 상식적으로 병가를 갔다 오면은 좀 쉬엄쉬엄 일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아팠었으니까. 그게 아니라 죽어라 하고 비행을 정말 많이 줍니다. 제가 6월 말에 돌아왔어요. 딱 3주 쉬고 돌아왔습니다. 3주 쉬고 바로 비행을 시작했는데 6월 23일서부터 비행을 시작했거든요. 6월 23일서부터 7월 1일까지 off가 없었어요. 그래, 원래 하루 있었는데 그거 미사일 때문에 그때 뭐 갇혀 있어가지고 off가 없어졌어요. 근데 애초에 하루밖에 없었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가죠. 그 7월 달에도 제가 트레이닝이 있고 스탠바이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비행시간이 94시간이었어요. 그 트레이닝 뺐으면 100시간 당연히 넘었겠죠? 그리고 이제 이번 달에 118시간, 다음 달에 117시간 이런 거예요. 오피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주 40시간을 일하시고 이러니까 한 달에 106시간 일하시는 거 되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몸을 쓰는 일이에요. 체력적인 소모가 굉장히 큰 직업이기 때문에 100시간이 넘어가면 몸이 축납니다. 상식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래서 안 아프려고 5만 가지 짓을 다 했어요. 사실 7월 말에 조금 아팠는데 내리 쉬고 layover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쉬기만 했어요. 쉴 시간이 없으니까 layover 때 안 쉬면 아플 게 뻔해서 layover 때 진짜 뭐 체류를 즐기기는커녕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저 스스로를 캐리어 끌고 다니는 직장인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가기 싫은 비행에서 체류지에서 즐기지도 못하고 쉬느라 바쁘고 먹고 자고 비행하고 먹고 자고 비행하고 이런 걸 반복하면은 사람이 정말 짜증이 나거든요. 비행을 좀 즐기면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했어요. 뭐 애들 착하니까 착한 애들이랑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렇게 스탠바이까지 불리니까 진짜 할 말이 없네요. 카타르 항공을 <laughs> 지망하시는 분들, 지원 생각이 있으신 분들 체력을 정말 많이 잘 구비해 두십시오. 이게 승무원들이 저희 진짜 힘들다, 몸 많이 쓴다 라고 하는데 어떻게 쓰는지 감이 안 오시죠? 무거운 걸 정말 많이 들어요. 저희 물 1.5리터 6개씩 실리잖아요. 그거 드는 건 당연한 거고, 저희 카트 위에 올라가는 그런 주류 이런 거 있죠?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스파클링 와인, 뭐 spirits도 3가지나 있고 맥주도 있고 얼음도 있고 이러면 그 카트 top이라고 하는데 그 카트 위에 올리는 것도 정말 무겁습니다. 주스 drawer 막 뺐다 꼈다 해야 되잖아요. 그 주스 담는 drawer에 주스가 8팩이 들어가 있어요. 무겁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런 무거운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들어야 됩니다. 또 compartment라고 하죠. 물건 들어있는 그 뒤에 걸 꺼내야 될 때 앞에 있는 compartment를 꺼냈다가 다시 꺼내고 다시 들어 올려서 넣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비단 승객 짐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서비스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무거운 것을 들어야 되는 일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무거운 걸 거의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난 공주였단 말이야. 저만 공주겠어요? 다 공주지. 그래서 여기 오면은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일을 한다고? 이러면서. 아, 근데 무거운 거 드는 거는 저희 항공사뿐만이 아니에요. 서비스를 제대로 하는 풀서비스 항공사라면 이렇게 무거운 거를 많이 들고 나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카타르 항공이 유독 체력 체력하는 이유는 비행시간이 많고 서비스가 많기 때문에 다른 항공사보다 훨씬 힘들어요. 제가 다른 항공사에서 일해본 건 아니지만 저희 항공사보다 서비스 많은 항공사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승무원 준비생분들, 특히 카타르 항공 준비하시는 분들은 근력 운동 많이 하십시오. 무게 치는 운동 있죠? <laughs> 다이어트 이런 거 하지 말고, 저희 항공사는 뭐 날씬하다고 꼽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저희 항공사는 진짜 체형이라든지 외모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런 거 아니니까 근력 운동 정말 열심히 하십시오. 안 그러면 허리가 나갑니다. 제가 지금 얼마 전에 튀니지 비행 때, 저는 이코노미 시니어니까 그때 당연히 galley였는데, 그때 무거운 거 잘못 들어서 지금 허리 살짝 삐끗한 것 같거든요. 삐끗했다고 비행을 쉴 수도 없어요. 비행 쉬어봤자 한 3일 쉴 수 있나? 허리가 심각하게 다친 게 아니면 길게 쉬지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굉장히 불편한 상태예요, 지금. 허리가 안 아프려면 여러분 코어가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코어 운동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저처럼 키 크신 분들은 코어 운동 무조건 하세요. 무게를 치시던지 아니면 필라테스를 하셔서 코어를 발달시키던지. 다이어트 말라깽이들 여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비행시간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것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3년 넘게 일을 하면서 경험해본 결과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비행을 많이 줍니다. 타 항공사가 이제 75시간, 80시간 준다고 하면은 저희는 일단 기본이 90에서 100시간입니다. 사실 작년에 크루가 별로 없었을 때 비행 많이 안 줬다고 했잖아요. 그게 정말로 이례적인 일이었어요. 애들 다 웅성웅성 거릴 정도로. 사실 시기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항공사는 <laughs> 비행시간을 많이 주는 항공사니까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해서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시는 게 맞습니다. 체류 시간 짧은 건 많이 언급드렸죠? 저희 보통 24시간이에요. 근데 그 24시간이 랜딩 기준이다. 저희 랜딩하고 나면 저희 또 일하거든요. 헤드셋 걷고 blanket 걷고 이렇게. 그리고 호텔에 도착하면 wake-up call 시간까지 한 22시간, 뭐 21시간 이렇게까지 남지 않아요. 뭐 호텔이 멀어서 길이 막혀서 이러면 더 짧을 수도 있죠. 뉴욕 같은 경우에는 호텔 가는 데까지만 거의 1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layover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감수하고 지원을 하시고 꿈꾸셔야지 나중에 입사하셨을 때 실망이 덜 하실 거예요. 제가 사실 이 영상을 킨 게 그냥 불만 얘기하려고 킨 거거든요. 저 진짜 진짜 요즘 퇴사 욕구가 너무너무 많이 커졌습니다. 죽자고 달려들면서 비행시간 주는 것도 전 진짜 너무너무 이해가 안 가고요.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비행을 해서 돈을 많이 번다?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은 돈은 아니죠. 이렇게 해서 번 돈이 한국에서 버는 돈에 비해서 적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많은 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실제로 몸을 갈아서 일하는 거에 비해선 적다 이거예요. 120시간 일했을 때 60시간 일했을 때 두 배를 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120시간까지 일하고 싶지 않고 60, 70시간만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적당히 벌고 적당히 쉬고 싶다 이거죠. 저는 이렇게 막 일하고 나서 월급이 그렇게 많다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내가 이렇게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건강까지 포기하면서 번 돈에 비해서는 정말 적어요. 이게 맞나? 맞겠어요? 당연히 아니지. 현실적으로 그래서 돈 필요하니까 그냥 다니는 거예요. 저는 이직은 해도 취업 준비는 싫거든요. 취업 준비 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취업 준비하면서 힘들으셨던 분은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그 불안한 마음이 전 너무 싫거든요.
그래서 그냥 꾸역꾸역 다니고 있는 건데 또 요즘 드는 생각이 저는 제가 체력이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체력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체력이 좋기 때문에 그냥 이 거지 같은 roster와 미친 비행시간에 버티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한 100시간까지는 괜찮거든요. 어떻게 얼레벌레 100시간까지는 하겠어. 물론 이 100시간이 턴으로 100시간이면 안 되겠죠? 비행 한 5개로 끝낼 수 있는 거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비행했을 때. 근데 제가 이번에 힘든 이유는 카타르에서 가까운 근교 나라 있죠. 예를 들면 유럽. 시차가 차이가 안 나니까 이런 데는 비행을 back-to-back으로 줘요. back-to-back으로 준다는 거는 landing하고 갔다 와서 바로 비행, 이런 식으로 비행을 준다는 거예요. 당장 제가 이번 달에 다르살람, 킬리만자로 턴 뛰고 오는 것까지 거기서 그 비행을 갔다 오자마자 11시간 쉬고 로마 비행을 갔다 왔습니다. 제가 집에 새벽 1시에 도착했는데 그 다음날 픽업 시간이 1시 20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back-to-back 비행이 너무 힘든 거죠. 근데 제가 요번에 이런 back-to-back 비행이 한 4개인가 있었거든요. 4개인가 5개가 있었어요. 휘몰아쳐, 휘몰아쳐. 돌아버리겠어. 비행이 쉬운 비행도 아니고 힘든 비행인데. 저 당장 오늘서부터 7일 동안 off가 없어요. <laughs> 씨발, 이게 맞나? 그리고 하루 쉬고 또 일주일 동안 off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루 쉬어요. 오피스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일주일에 2번씩 쉬지 않으세요? 주말? 2일? 근데 왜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쉬어? 미친 건가? 승무원이 왜 다른 직업보다 off가 더 많냐면 몸이 힘들기 때문이에요. 몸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근데 저 다른 직장인들과 똑같이 off 8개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request한 비행을 안 줄 거면은 비행 시간에 한 70시간에서 80시간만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실은 제가 그 신청한 비행을 못 받은 건 처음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100시간 이렇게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리케 비행이 없어도 off 이용해서 어디 놀러 간다던가 아니면 그 도하에서 푹 쉬던가 그런 게 가능했는데 신청한 비행 안 주고 off 8개로 이렇게 굴르니까 진짜 그 달이 안 끝나는 기분이에요. 8월이 안 끝나. 난 진짜 미친 듯이 비행을 했는데 아직도 8월이야. 제가 지금 이코노미 3년이 넘었는데 제가 제일 시니어거든요. 그럼 또 시니어라고 또 당연히 galley를 준다. 저는 웬만하면 galley 주면 해요. 근데 너무 연속으로 galley를 하면 사람인데 당연히 힘들지. 그리고 galley가 힘든 기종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기종을 저번 달에 4번이나 했다. 대신 아니겠죠? 그런 쓰레기 같은 기종을 없애면서 galley를 시키던지. 아, 못해먹겠다. 못해먹겠다.
이 생각이 너무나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9월, 10월에 민서랑 여행을 가기로 해서 그거 보면서 참으려고 하는데 9월 달에 off도 못 받았고요. off로 변환해 보려고 해도 off가 안 나오고요. 저 너무 화나서 아까 눈 뜨자마자 매니저한테 이메일 보냈어요. 바뀌는 건 없겠죠. 이메일 보낸다고 뭐가 바뀌겠어요? 그냥 화가 나서 보냈습니다. 나 지금 6월서부터 지금 수술하고 갔다 와서 계속 100시간 넘는데 이게 맞냐. 그 병가랑 fatigue 내라고 얘기하지 마라. 애초에 아프거나 fatigue 안 되게 roster 팀에서 잘 arrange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나는 지금 안 아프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러이러이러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너무 과한 것 같다. 나 지금 수술하고 온 지 얼마 안 됐다. 여기에 대해서 advice를 주던지 아니면 rostering 팀에 피드백을 주던지. 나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 비행이 너무 힘드니까 비행 때 웃으면서 일하기도 힘들어요. 예민해지거든요. 저 지금 완전 예민공주 그 자체예요, 진짜. 누가 건들면 진짜 막 소리 지르면서 싸울 수도 있어. 이렇게 비행 시간에 많이 줘놓고 프로페셔널해져라. 그래도 웃으면서 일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는 그쪽이야말로 프로페셔널하지 않아. 너무 무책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매니지먼트야, 일 좀 똑바로 해. 생각이 있으면 사람이 부족하면 빨리 더 뽑던지. 무급이어도 괜찮으니까 한 3개월 쉬고 싶어요. 더 이상은 못 해먹겠다. 제가 엄살 떠는 것 같나요? 그럼 그렇게 생각하세요. 너만 힘든 거 아니야? 다 힘들어? 알겠어요. 근데 전 제가 힘들다고요. 내가 힘들다고. 내가. 그럼 그만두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 좀 일하는 거 힘들다 거리면 그럼 그만두세요. 왜 다니세요? 하는 분들 많은데 그런 당신네들은 힘들 때마다 책임감 없이 막 그만뒀나 보죠. 다 필요 없고 제가 너무 힘들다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앞서 말했지만 그냥 푸념하려고 찍는 영상이에요. 그럼 제가 유튜브 웬만하면은 미리미리 다 찍어놓고 편집해서 세이브본 저장해놓고 미리 업로드하고 이러거든요. 저 지금 세이브본이 없습니다. 너무 바빠서 유튜브도 아예 못 찍었어요. 물론 개인적인 일 때문에 바쁘고 힘들었던 것도 있지만 layover 영상? 당연히 없죠. layover 때 한 게 없는데 있겠어요? <laughs> 아니면 이번 달 비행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런 스케줄을 좀 long-term으로 찍어서 올려야 되나? 저는 선크림 추천, 아니면 기초 케어 추천, 그런 거 좋아하니까 제가 그런 영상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비행 너무 많이 해서 피부도 안 좋아지고 <laughs> 피부도 건조해지고 안 좋아지고 뭐 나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열심히 푸념하고 욕하고 그래도 비행 준비 열심히 한 내가 인류냐 아류냐 모르겠습니다. 누구보다 비행 가기 싫고 퇴사하고 싶은 저지만 현실적으로 저는 돈이 필요한 월급쟁이 직장인이기 때문에 일단 준비를 열심히 다 했고 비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행으로 8월 118시간 살아남아 보겠고요. 다음 달에 117시간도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모쪼록 건강하세요. 안녕.